쥐띠, 부지런도 지나치면 해로울 수 있습니다. 건강과 주변과의 조화를 생각하십시오. 간단한 운동이나 산책으로 컨디션 조절을 하는 게 필요한 한 주입니다. 소띠, 당신의 일터에서 승진의 기미가 보입니다. 당신 스스로 결정한 일이라면 무슨 일이든 행동으로 옮기십시오. 그러면 성취할 수 있습니다. 더욱 정진할 필요가 있는 한 주입니다. 범띠, 꾸준한 운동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몸이 예전만큼 따라주지 않는다고 해서 방 안에만 있다 보면 그만큼 더 굳어갈 뿐이지요. 도심 생활에 지쳐 있다면 외곽으로 떠나는 나들이가 필요하기도 합니다. 토끼띠, 여행을 계획하기엔 좋은 시기가 아닙니다. 휴식을 취하고 싶다면 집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이 가장 무난하고 위험이 적은 방법일 것입니다. 용띠, 곧 지금껏 노력해온 일의 결실을 맺게 됩니다. 당신이 기대했던 것에는 미치지 못할 수도 있으나 충분한 대가를 얻은 것이니 만족함을 알아야 합니다. 뱀띠, 너무 멀리 내다보는 것이 오히려 좋지 않은 한 주입니다. 예상에는 언제나 오측이 따르니 그냥 당신 앞에 닥친 일에 집중하는 것이 그릇된 판단을 줄일 수 있는 방법입니다. 말띠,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다면 옛 친구들에게 도움을 구하는 것이 좋을 것입니다. 주변으로부터 단순한 조언뿐이 아닌 실질적인 도움을 기대할 수 있겠습니다. 귀인을 만나게 되는 한 주입니다. 양띠, 미혼 남녀의 경우 약혼이나 결혼을 서두르는 것은 득이 되지 않습니다. 마음에 드는 상대가 나타났을지라도 성급히 약속을 잡는 것보다는 여유를 갖고 더 지켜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원숭이띠, 평소에는 느끼고 있지 못했지만 자신의 주변을 돌아보면 정리되어 있지 않은 요소들이 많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휴식을 갖는 것도 좋지만 아직은 해야 할 일들이 더 남아있다는 점을 알고 계시기 바랍니다. 닭띠, 이성이 나를 대하는 태도가 어제와 다르니 혼란스럽습니다. 조금만 더 서로에게 관심을 가져주면 잘 매듭되어집니다. 걱정할 것이 아니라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개띠, 당신은 실패해도 다시 일어설 수 있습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시고 마음껏 도전하도록 하세요. 결과에 상관없이 모든 일은 좀 더 당신을 성숙하게 만들어줄 것입니다. 돼지띠, 주식 투자는 금물입니다. 소유한 주식을 빨리 파는 게 상책입니다. 정리를 해야 하는 한 주입니다. 속안일을 하고 있는 것이 있다면 용기 내어 잘라낼 필요가 있습니다. 곧 속이 뻥 뚫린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